마태복음 십구 장 십칠 절 다시 한번 낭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일은 오직 한 분이시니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하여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군가 질문합니다. 어떻게 하면 천국 갑니까? 라고 한다면 구원받았으니까 라고 대충 얘기하지요. 그러나 그 구원은 죄에서 구원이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의 백성을 저희의 죄에서 구원할 때. 그 죄는 무슨 죄냐? 아담의 원죄란 얘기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태어날 때부터 아담의 죄를 가지고 태어난다는 얘기예요. 태어나서 그대로 있으면 우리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운명이란 얘기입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셔서 누구든지 그 이름을 믿으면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자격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얘기예요. 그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그 자격, 죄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주십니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말씀 가운데에 지금 어떠한 사람이 예수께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 질문하지요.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선은 무엇입니까? 율법이라는 얘기입니다. 말씀이라는 얘기. 선의 기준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선과 악의 기준을 세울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시요, 그 선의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 선이라는 얘기예요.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보게 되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지음을 받은 목적은 선을 행하기 위한 것이다. 선을 위하여 피조되었다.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에 보게 되면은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 되게 하게 하기 위해서 죄에서 구속, 죄에서 구원 받았다. 이 땅에 태어난 목적도 선을 행하는 것이요, 죄에서 구원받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임을 고백한 것도 선을 행하는 것이다. 그 선의 내용이 하나님 말씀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지음을 받고 구속이 됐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뭐랍니까? 주님께 어떠한 말씀에 내가 순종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래 본 말씀 뭐랍니까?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나게 묻느뇨? 선한 일은 오직 여호와 한 분 외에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주님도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아버지께서 하신 말씀을 저들에게 그대로 전달했다 했고, 보혜사 성령께서도 절대 자의로 말씀하시지 아니하고 듣는 것을 말한다.
천국과 지옥에 가는 말씀에 관한 한 제정하시는 분은, 입법하시는 분은 오직 성부 하나님 외에는 없다. 그러니까 그 뜻입니다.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일은 성부 하나님밖에 없느니라. 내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뭐를 지켜라? 계명들을 지키라. 이렇게 돼 있어요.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성령에 의해서 고백을 하되어 고백을 하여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 천국에 들어가기를 원하느냐? 그리하면 뭐를 지켜라? 계명들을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에게 하는 얘기 아니지요. 세상 사람들에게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뭐라고 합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에 무슨 원? 구원을 얻으리라. 그것은 바로 죄에서 구원을 얻는 거고, 죄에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뭐를 주, 주, 지키라고요? 계명들을 지키라. 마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입니다. 천천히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다른 방법 있습니까? 없습니까? 다시 질문합니다. 교회에 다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천국 갑니까? 라고 했을 때 다른 방법이 있어요? 없어요? 주님이 지금 뭐라 했습니까? 썩지 아니할 양식을 너에게 주는 분은 주님이다. 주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너가 생, 생명, 영생, 천국에 들어가길 원한다면 계명들을 지키라 뜻이에요. 다른 방법 없다 이겁니다. 그걸 계명을 알려면 천상 어디로 가야 됩니까? 레위기로 들어가야 돼요. 레위기 이십칠 장 삼십사 절과 레위기 이십육 장 사십육 절 두 가운데를 살펴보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칠 장 삼십사 절입니다. 시작. 이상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하신 계명이니라. 이상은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명하신 무슨 명? 계명이라, 명령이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은 우리에게 있어서 음성이요, 교훈이요, 말씀이요, 명령이다. 그것이 계명이라는 얘기입니다. 이상은 시내산에서, 즉 삼월 그때에 시내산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이듬해 일월 일일 날 성막을 짓고 이월 일일 날 인구조사를 합니다. 인구조사와 일월 일일 날 성막을 짓는 그 시기 가운데, 그 기간 가운데 선포된 말씀이 레위기예요. 즉 그 이듬해 일월 일일 이전에 선포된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의 십계명과 출애굽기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장 십구 절까지 율례고, 그 다음에 일월 일일 이후에 이월 일일 이전에 선포된 말씀이 뭐라고요? 레위기 말씀이라는 얘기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부터 출애굽기 이십삼 장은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할 계명들이고, 레위기는 우리의 물질로 하나님을 섬기도록 기록된 것이 레위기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합해서 지금 레위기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이상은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명하신 무슨 명? 다시 계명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레위기 이십육 장 사십육 절 보시겠습니다. 천천히 잘 이해하시길 축복합니다. 시작. 이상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모세로 세우신 규례와 법도와 율법이니라. 모세로 세우신 규례와 법도와 무슨 법? 율법이라는 얘기입니다. 이상은 시내산에서 모세와 세우신 뭐라? 율법. 율법은 규례와 법도. 법도는 좀 전에 말씀드린 출애굽기 이십 장부터 이십삼 장 사이에 기록된 십계명과 율례. 맞지요? 규례는 규례법, 제사법. 그러면 계명과 율법은 같다. 너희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켜라. 이 계명을 보니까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선포하신 율법이요 계명이라는 얘기입니다. 신명기 사 장 십삼 절에 보게 되면 두 돌판이요 언약이요 십계명이다. 신명기 사 장 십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로 지키라 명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어떤 사람이 주께 여쭙지요. 생명에 들어가려면, 영생에 들어가려면 무슨 선한 일을 해야 하오리까? 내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켜라. 이 계명들을 우리가 해석하기 위해서는 신약보다는 구약의 모세 오경을 찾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모세 오경 중에서 레위기 이십칠 장 삼십사 절에 보니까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키라고 주신 하나님의 말씀 명령이 계명이었다. 이십육 장 사십육 절은 율법이었다. 이것이 신명기 사 장 십삼 절에 가니까 두 돌판이요 언약이요 십계명이었다. 계명과 율법을 압축하여 보니까 두 돌판이요 십계명이라는 얘기입니다. 아하, 십계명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키라고 주신 계명과 율법의 뭐다? 기본 틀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하기 쉽지요? 주님께서 십계명을 언급한 것을 마태복음 십구 장 십구 절 이십 절 사이에 보게 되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로 가서 마태복음 십구 장 십팔, 십구 절, 이십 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려 함이로라. 이렇게. 계명들을 지켜야 되는데 이 계명은 율법이요 계명이요 기본 틀이 십계명이었다 이겁니다. 근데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주님께서도 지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모세를 통하여 주신 율법이나 모세를 통하여 주신 율법을 증거하기 위해 나타났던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을 내가 없애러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케 플레로 업데이트, fulfill 하러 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업데이트로 왔다 이다 이거야. 업데이트. 그러면서 마태복음 오 장 십구 절에 보게 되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지극히 작은 계명 하나라도 버리고 가르치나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또 그와 같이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십팔 절에 보게 되면 율법의 일 점 일 획은 천지가 없어지는 절대 없어지지 아니한다. 아, 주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주신 율법 계명을 더하기 완전케 하러 이 땅에 오셨구나. 그리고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이후에 보게 되면은 십계명에 대해서 언급을 주님이 하시지요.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팔 절 십구 절 시작. 가로되 어느 계명이 오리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입니다. 그래요. 십육 절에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천국에 갑니까? 라고 하니까 너 선한 일은 오직 한 분이 예수님이 선한 일은 한 분이시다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너 영생 생명을 얻으려면 뭐를 지켜라? 계명들을 지켜라. 이 계명들은 모세를 통하여 주신 율법이요 계명이었다. 이것이 기본 틀은 십계명이었다. 다시 와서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주님이 어 모세를 통하여 주신 율법을 완전케 했네. 와서 실제로 확인하니까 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 말하지 말라. 아, 모세를 통하여 주신 율법 계명의 기본 틀 십계명을 주님이 언급을 하고 계신 거예요. 확실히 이해되지요? 이해됩니까? 그리했을 때에 우리는 지금부터 알아봐야 될 내용이 뭐냐면, 그러면 모세를 통하여 준 율법과 주님을 통하여 준 율법의 차이가 뭔지를 하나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전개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입니다. 이제 우리는 십계명을 지켜 어디 간다고요? 천국 간다 이겁니다. 생명을 얻는다 이겁니다. 영생을 얻는다 이겁니다. 그러면 십계명을 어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안 된다 이겁니다. 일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 있지만 십 계명 중에 하나를 어기게 되면 다 어기게 되는 것이다. 야고보서 이 장 십, 십일 절에 기록이 되어 있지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각자 읽어보시고 십계명은 반드시 우리가 지켜야 되는 법이다 이겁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간음하지 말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모세를 통하여 주신 십계명 중에 간음하지 말라는 몇 번째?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 몇 번째라고요? 자, 첫 번째부터 알아봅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히. 자, 그다음 여, 여성분들만. 다섯 번째. 자, 남자들만. 여성들만. 나 봐요, 나 봐, 남자들. 열 번째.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다시 박수. 탐하지 말라. 이웃의 여종이나 짐승들도 탐하지 말라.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 여호와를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증하지 말라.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 이거 십계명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마태 오 장 이십칠 절은 십계명 중에 몇 번째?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것이 완전케 하러 왔다는 것을 지금 알아보는 겁니다. 자, 마태복음 오 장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나는 너에게 이르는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모세를 통하여 준 십계명 율법 중에 십계명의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라는 실제 남자 여자 간의 행위로 일으키지 않는 한 간음죄가 성립이 안 되었다. 근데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주님께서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것이 완전케 하러 왔다 하시면서 나는 너에게 뭐하노니? 이르노니. 그 뜻이 뭐냐면 내가 이제부터 너희들은 내 말을 들어야 되느니라. 내 말대로 해야 되느냐? 너희가 영생, 너희가 생명에 들어가길 원한다면 이제 내가 너희에게 주는 말씀으로 나를 따라야 되느냐, 그 뜻이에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을 했다 이겁니다. 이 기준이 뭐냐면 음욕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마귀는 생각을 집어넣고 성령도 생각을 집어넣잖아요. 근데 그것을 말씀으로 돌려서 어떻게 돼? 뿌리치면 되는 거예요. 음욕이 들어올 때. 근데 음욕을 품고 계속 나래를 펴서 꿈의 나래를 달려가면 그건 문제가 있다. 그것이 이십팔 절이에요. 이해됩니까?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을 했다. 이십구, 삼십 읽고 삼십일, 삼십이 읽습니다. 이십구, 삼십 절입니다. 시작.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빼어버리라. 네 백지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찍어버리라. 네 백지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무슨 뜻이냐면 눈이나 손으로 간음죄를 질르면 만지거나 보지요. 간음하려고. 그러면 그대로 있으면 뭐를 한다? 지옥 간다. 그 뜻이에요. 이해됩니까?
그럼 오른손으로 간음을 했다면 이걸 잘라라? 그러면 너는 언제 간다? 천국 갈 수가 있다. 그 뜻입니다. 그럼 간음하면 어디 갑니까? 지옥 간다. 그 뜻이에요. 간음하면 어디 간다? 지옥 간다. 그 뜻입니다. 간음하면 어디 간다? 지옥 간다는 얘기입니다. 삼십일, 삼십이. 예. 시작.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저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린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그래요. 신명기에 보게 되면 모세를 통하여 준 법은 음행한 연고 없이 이혼을 하게 되면 안 되지요. 근데 그 여자는 못 살겠다 해가지고 인간들이 완악함으로 이혼 증서를 써줘서 그렇게 헤어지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었단 얘기예요. 너희들이 완악하고 너희들이 완악하기 때문에 허락했다. 이렇게 주님이 마태복음 십구 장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음행한 연고 없이 이혼을 하는 것은 서로 뭐 하는 것이다? 간음하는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삼십이 절 다시 보시겠습니다. 삼십이 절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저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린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이해되지요? 이혼한 여자와 결혼하고 이혼한 남자와 결혼하는 것도 뭐다? 또 이혼하는 것도 뭐다? 할렐루야. 마태복음 십구 장 사, 오, 육 절을 동시에 세 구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사 절, 오 절, 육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저희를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말씀하시기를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니라 읽지 못하였느냐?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짝지어 주고 즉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부모를 떠나 둘이 한 몸을 이루고 가정을 이루는 부부에게 이혼을 허락한다 안 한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는다 이겁니다. 하나님이 미워한다는 얘기예요. 말라기 이 장 십육 절 찾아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이혼하는 것을 미워하신다. 말라기 이 장 십육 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느니라 이혼하는 것과 학대로 옷을 가리우는 자를 뭐하노라? 미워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궤사를 행치 말지니라. 이혼하는 것은 하나님 뭐하신다? 미워하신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짝지어준 것을 인간들이 찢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어떡합니까? 이제부터 하면 되는 거예요. 지나간 과거는 하나님께 묻어주신다. 이제 말씀을 받고 이제 거듭났다면 이제부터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이제부터 간음을 했다 해도 안 하면 되는 겁니다. 내가 이혼했다 하더라도 이제부터 안 하면 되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아와서 말씀대로 순종하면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을 시켜주신다. 근데 성경에 보게 되면 호색이나 간음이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온다고 우리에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제일 첫 번째 사무엘하 일 장 십일 장 일 절 이 절에 보게 되면 다윗의 스토리가 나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자기의 군대들이 전쟁으로 나갔을 때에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기도를 해야 되겠지요. 기도하는 그 시간에 지붕에 올라가서 밧세바를 바라본 즉 눈으로 뭐가 들어왔다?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음욕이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제일 첫 번째 눈을 통하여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베드로후서 이 장 팔 절에 보게 되면 의로운 롯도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을 때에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유다서 일 장 칠 절에 보게 되면은 소돔과 고모라는 간음을 행하면서 됐다는 얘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유다서 일 장 칠 절 보겠습니다. 시작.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저희와 같은 모양으로 간음을 행하며 다른 색을 따라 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소돔과 고모라에 있던 의로운 롯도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을 때마다 심령이 상했다는 얘기는 그런 걸 통해서 음욕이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 눈을 통하여, 두 번째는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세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 이후에 보게 되면은 무슨 발? 뭐뭐 발? 보디발의 집에서 보디발의 집에서 요셉이 있었지요. 근데 보디발의 아내가 아무도 없을 때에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동침하자고 그러지요. 아무도 없고 둘만 있을 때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 호색과 간음은 언제 가능하다고요? 쉽게 나온다고요? 첫 번째, 눈을 통하여. 두 번째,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러니까 주위의 친구들이 이상한 얘기면은 아예 듣지를. 그 다음에 둘만의 시간을 가지면 돼요, 안 돼요? 어디를 차 타고 이동하다가 남녀 둘이 타고 가면 문제가 생길 수도, 같이 붙여놓으면 안 돼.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간음을 하고 호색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베드로 후서 이 장 이 절입니다. 시작. 여럿이 저희 호색하는 것을 쫓으리니 이로 인하여 진리의 도가 훼방을 받을 것이요. 말씀에 순종할 수가, 간음을 하고 호색을 하게 되면은 말씀에 순종할 수가, 그렇기 때문에 간음 호색하면 안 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십칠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 그 사람을 뭐하시리라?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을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리라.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주님의 피값으로 산 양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기 때문에 성전을 더럽히면 된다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하면 안 된다 이겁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보게 되면은 호색하는 자들은 반드시 지옥 가게 돼 있다. 시작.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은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하는 자들과 행음하는 자들과 행음하는 자들과 술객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모함으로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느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니라. 반드시 간음을 하고 호색을 하게 되면 어디 간다고요? 반드시 어디 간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하면은 이제 지나간 것은 지나갔다 이겁니다. 이제부터 안 하면 되는 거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부터 돌이키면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란 얘기입니다. 왜 우리가 호색하고 간음하면 안 됩니까? 첫 번째, 왜 호색하고 간음하면 안 돼요? 진리의 도가 해방당한다 그랬지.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다 그랬잖아요. 두 번째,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을 더럽히면 안 된다 이겁니다. 세 번째, 지옥 간다 이거예요. 아, 여러분 이해되고 있습니까? 그러면 호색과 간음이 하기 쉬운 환경이 뭐라 했습니까? 세 가지. 첫 번째, 눈을 통해. 두 번째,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을 때 친구를 잘 사귀어요. 대화 주제를 잘 사귀라 얘기하면 잘 잡으란 얘기입니다. 남자 여자 둘이만 있을 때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 생길 수가 있다. 웃는 분도 있고 심각한 분도 있는데 왜 웃는지는 모르겠고 왜 심각한지 모르겠습니다. 본인들이 다 물어보고 본인들이 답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어떻게 하면 무슨 선한 일을 하여 영생을 얻겠습니까? 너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켜라. 그 계명들의 기본틀이 십 계명 중에 우리는 지금 몇 번째 알아보고 있습니까? 일곱 번째, 간음을 하지 말라. 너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간음을 하면 안 된다 이겁니다. 할렐루야. 간음을 이기기 위해서, 호색을 이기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뭐 해야 됩니까? 둘만의 시간을 가지면 안 되지요. 무조건 뭐 해야 된다? 보디발의 아내가 동침하자 할 때 요셉은 그 자리에서 통성기도했습니까? 무릎 꿇고 아니면 도망갔습니까? 도망가는 게 최고라니까 도망. 알겠습니까? 도망가고, 도망가는 길이 있는데도 안 도망가고 싶어요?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요. 두 번째는 말씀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올 때 어떻게 돼요? 아, 양 목사가 설교한 대로 이거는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몸을 더럽히면 안 되네. 진리의 도가 해방이 되네. 어, 지옥 가는 거네. 말씀으로 깨어 있어야 되지요. 육체의 일이 자꾸 생각난다는 게 뭐예요? 성령에 충만해야 된다 이겁니다. 제일 첫 번째 도망해라. 두 번째 말씀으로 깨어 있으라. 세 번째 성령 충만해야 된다 이겁니다. 이해됩니까?
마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가려면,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천국 가기 원하신다면 뭐를 지켜라? 계명들을 지켜라. 그 계명들의 기본 틀이 뭐였다? 십계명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십팔 절 십구 절에 보게 되면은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이것을 쭉 열렬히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아, 계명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얘기입니다. 율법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사람이 간음을 합니까? 안 합니까? 바로 그 뜻이에요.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에 보게 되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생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계명들을 지켜야 되는데 그 계명들의 기본 틀이 십 계명이요. 십 계명 중에 일곱 번째를 오늘 알아봤다는 얘기입니다. 너희가 간음하지 말라 너희가 들었을 것이다. 즉 모세를 통하여 간음하지 말라고 십 계명 중에 일곱 번째 들었을 것인데 나는 너에게 뭐하노니? 나는 너에게 마태복음 오 장 이십팔 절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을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오른손, 그렇죠? 오른 눈을 빼고 자르고 천국을 갈래 아니면은 그대로 지옥 갈래 하는 말씀이 있지요. 그러나 이혼은 우리에게 하나님 미워하시는 것이다. 자, 히브리서 십삼 장 사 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 호색을 하거나 간음을 해서는 아니 됩니다. 왜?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거룩한 성전이요 진리의 도가 해방을 받을 것이요 또한 지옥 가는 사망에 이르는 죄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시작. 모든 사람은 혼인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요 심판하시는 하나님 결과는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지옥으로 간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셔서 이제부터 우리는 뭐한다? 말씀으로 깨어있고 도망하고 성령 충만함을 받았어. 이제 더러운 그런 세상살이에 세상의 세속적인 것들은 다 버리고 이제 돌이킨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 용서를 해주시고 요한복음 팔 장에 보게 되면 그렇지 않습니까? 간음한 여인을 유대인들이 끌려왔을 때 다시는 뭐하지 말라? 다시는 짓지 말라. 나는 너를 용서해 주는 대신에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다시는 하지 말라. 그 뜻입니다. 아멘. 그랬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님께서도 진홍과 같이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과 같이 흰털과 같이 용서해 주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의의 길로 인도해 주셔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